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은퇴 생활 그리고 어떻게 아름답게 죽음을 준비할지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요, 은퇴기 금융생활 가이드에 기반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은퇴 생활에는요, 노후의료비 준비, 보험을 활용한 준비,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 요양기관의 선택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엄선한 네 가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의 추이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수명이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언제까지 생존하시고 사망하는 그 나이를 얘기하고요. 건강수명은 어떠한 질병 없이 건강하게 사는 나이를 나타냅니다. 여기에는 약 65세 정도로 낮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약 70대 초반 정도까지 높아지고요. 이 경우에 70대 초반 넘어서는 만성질환 개수도 늘어지고 조금 더 이제 불편한, 특히 이제 누와상을 하거나 돌봄이 직접적으로 필요한 그런 단계로 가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수명을 얼마나 더 늘리는 것이 어떻게 더 늘릴 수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일이 되고요. 장기 요양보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건강보험에서 일정 부분을 띄어서 미리 준비하는 부분인데요. 특히 고령화 시대에 이러한 신청자들 그리고 대상자들이 워낙에 높고요. 신청한다고 모두 되는 것이 아니라 신청자 중에서 수급자가 돼서 이분들에 대해서 약 15%나 20% 본인 부담금을 내면 나머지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런 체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등급을 받으려면 1등급부터 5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이 있는데요. 인지지원 등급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치매 환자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1등급은 일상생활이 전적으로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 그리고 2등급은 상당 부분, 3등급은 부분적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 1등급에서 3등급이 되려면 굉장히 고연령이 되고요. 좀 약간 1등급, 2등급은 그 상태가 돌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녀나 본인 입장에서 어떻게 요양시설을 선택해야 되는지가 중요한데요. 크게 봤을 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제가 집에서 서비스를 받는 것, 두 번째는 시설, 주로 요양원이 되겠죠. 가는 것이라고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례들이 많은데요. 만약 부모님이 한 분이고 자녀가 4명 정도 되는 경우에 어디로 모셔야 될지 고민이 많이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비용의 문제가 크기 때문에 이 비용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또 위치의 문제 같은 것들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한 번 정도 방문을 하고 쉽게 결정을 하는 것이 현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자녀들이 시간을 할애하거나 그만큼 거기에 대해서 에너지를 쏟는 게 지금처럼 바쁘고 무엇인가 하는 일이 있는 경우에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에 역지사지로 돌아가서요, 우리가 어린 자녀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유치원에 보내는 것이 좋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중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는 중요한 것은요, 시설을 정할 때 전문가들의 추천을 받는 것, 특히 이제 공단에 가면요, 그 시설 등급을 평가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는 것, 그것 외에 현장 경험이 중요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직원 시설 운영 기관을 보라고 하는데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그곳의 그 최고 기관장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요양원을 하는지, 그리고 그러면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 예를 들어서 나의 부모님을 진정으로 돌보신다라는 것이 느껴지려면은 어디서 나타나냐면요. 햇살이 정말 따스하고 어르신들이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갖추고 있거나 특히 직원들 사이에 서로 웃음꽃이 피고 직원들이 행복한 그런 기관을 뽑으면 크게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장을 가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끝으로 이 가이드에서 아름다운 생애 마무리를 위해서는 어떻게 준비하느냐를 얘기하는데, 크게 상속, 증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유언장을 어떻게 작성할지, 내가 죽을 때 어떻게 할지를 계획하는 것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시골에 가면 어르신들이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야, 그럼 내가 이제 사망했을 때 어떻게 할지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부모님들의 모든 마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상조보험을 또 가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중대한 치료를 받지 않을 그런 사전 의료 의향서 같은 걸 작성한다는 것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회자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전 의료 의향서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어떤 특별한 형식이 있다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예를 들어서 의식이 없어지더라도 기도 삽관이나 기관지 절개술, 인공기계 호흡치료법은 시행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날짜, 그리고 본인 이름, 서명, 배우자, 가족, 그리고 공증을 받는 사람 이름, 이렇게 하는 것을 사전의료의향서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존엄한 죽음을 위한 선언, 웰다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나는 병이 현대의학으로 치료할 수 없고 곧 죽음이 임박하리라는 진단을 받은 경우 죽는 시간을 뒤로 미루기 위한 연명조치를 일체 거부합니다. 이런 것 또는 죽은 후에 장기와 시신은 모두 대학병원에 기증을 하고 나머지는 흙으로 돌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의 것들을 기록하는 것을 존엄한 죽음을 위한 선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삶을 준비하는 마무리하는 준비는요, 간병 서비스를 어떻게 받을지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휴먼 서비스이기 때문에 나를 돌봐줄 사람이 누구냐, 그리고 만약에 그게 조직이라면 그 조직의 기관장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생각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그 평가하는 기관에서 어떤 등급을 받고 있고 실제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으로 도와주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특히 재산 문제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속과 증여는 여기서 굳이 다루지 않았는데요. 이 재산 문제는 그런데 중요할 수 있죠. 왜냐하면 남는 자원, 자산을 어떻게 사랑하는 대상에게 줄 것인가. 일본의 경우를 보면요, 독거노인이 많기 때문에 반려동물에게 주는 경우도 우리가 뉴스 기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할지, 그리고 나중에 자녀들이 분쟁이 생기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할지, 특히 이제 세금의 문제가 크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꼭 반드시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을 받아보고 준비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을 어디서 보낼지, 사전 의료의향서나 장기 제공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고민하는 그런 삶이 아름다운 삶을 마무리하는 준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가지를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 건강 수명을 늘리는 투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지금 1시간 동네를 만약에 한 바퀴를 걷는다. 이 생활로 건강을 유지하시는 분을 제가 봤는데요. 어느 유명한 교수님입니다. 그 운동을 굉장히 잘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건강이 악화됐다가 거의 70세 돼가지고 습관을 바꿨습니다. 나는 매일 하루에 1시간씩 동네 호숫가를 걷겠다라고 정리한 거죠. 그거를 하자 그것이 생활 습관이 되고 그 건강을 유지하는 이런 사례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쓰는 1시간, 이런 30분 이런 것들이 또 집에서 하는 스트레칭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 아니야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건강 수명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산 측면에서도 큰 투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한 마음, 건강한 몸 이런 것에 대한 투자는 아끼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현금 흐름보다 더 중요할 수 있음을 명심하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돌봄 시설에 대해서는요, 꼭 방문을 해서 현장의 분위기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어린 자녀, 사랑하는 자녀의 유치원의 분위기와 그 선생님의 철학을 볼 수 있으면, 물론 그것을 고르기도 어렵지만 그런 곳에 대한 꼼꼼한 절차가 필요하듯이 꼭 현장을 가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부모님이 계실 곳이 어떤 문화에서 어떻게 살아가실지를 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이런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도 후회하시는 그 자녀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거 확인하지 않아 가지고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몸이 더 나빠졌다거나 이런 경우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비단 그 시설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 마음, 다친 마음, 또 이런 것들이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점차 발전을 해서 그 시니어들끼리 공동체를 만들고 그곳에서 어떠한 삶을 더 활력을 얻는 그런 모델들이, 주거 모델들이 구현될 텐데요. 그런 것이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고 또 현장에 대해서 어떤 곳이 좋은지를 꼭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이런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는 존엄한 죽음을 위한 선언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더 미래에 있을 문제를 방지할 수 있고요. 자신의 삶을 정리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아있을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내가 어떤 것을 남기고 어떤 흔적을 전달해 줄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것이 은퇴기의 건강과 웰다잉에 대한 조언이라고 이 책자는, 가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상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